대만을 포위한 중국의 실탄 훈련, 그리고 다음은 한반도라는 불안. 이천이십오 년 말 동아시아의 공기는 다시 무겁게 가라앉고 있다. 중국 인민해방군이 대만을 둘러싸는 대규모 실탄 사격 훈련을 전격 개시하면서 단순한 무력 시위 차원을 넘어선 전쟁 예고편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다. 특히 이번 훈련은 중국이 그동안 유지해오던 이른바 회색지대 전술을 벗어나 실질적인 봉쇄전쟁 시나리오를 가정한 고강도 훈련이라는 점에서 국제사회의 긴장감을 극대화시키고 있다. 과거 중국은 대만 인근에서 군사훈련을 벌이면서도 무력 충돌로 직결되지 않도록 강도를 조절해왔다. 항공기 진입, 군함 접근, 사이버 공격, 외교 압박 등 회색지대 전략은 대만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되 국제사회의 개입 명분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식이었다. 그러나 이번 훈련은 다르다. 중국군 동부전구는 대만을 사방에서 에워싼 형태의 훈련구역을 설정하고 주요 항만과 해상교통로를 가상 봉쇄하는 시나리오를 공개했다. 더 나아가 실탄 사격까지 병행하며 언제든 실제 전쟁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강경 발언을 공식화했다. 왜 지금, 왜 이렇게까지 강경한가? 중국이 이처럼 노골적인 군사 압박에 나선 배경에는 미국이 있다. 미국은 최근 대만에 대한 무기 판매를 잇따라 승인하며 대만의 방어 능력 강화를 노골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이는 중국이 설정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정면으로 건드리는 행위로 중국 입장에서는 체제의 정통성, 국가 통합 문제, 공산당의 통치 명분까지 걸린 사안이다. 중국 국방 분야 전문가들과 군 관계자들은 이번 훈련을 대만뿐 아니라 미국을 향한 경고라고 규정한다. 특히 중국 인민해방군 내부에서는 이천이십칠 년을 대만 무력 통일의 마지노선으로 보는 시각이 점점 공식화되고 있다. 실제로 대만 역시 이천이십칠 년을 전쟁 위험이 최고조에 이를 시점으로 상정하며 방위비를 대폭 증액하고 예비 국민방위 체계 개편에 나서고 있다. 양측 모두가 시간이 많지 않다는 인식을 공유하고 있는 셈이다. 미국의 시선, 그리고 변화하는 힘의 균형. 흥미로운 점은 미국의 태도다. 겉으로는 신중하고 차분한 어조를 유지하지만 미 국방부가 발표한 최근 군사력 보고서는 매우 노골적인 경고를 담고 있다. 중국은 핵전력, 해군, 장거리 미사일, 사이버 전력, 우주 전력에 이르기까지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으며 그 수준이 미국 본토까지 위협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했다는 평가가 나왔다. 이는 단순히 대만 문제를 넘어 미중 패권 경쟁이 본격적인 군사 대결 구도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미국은 대만 방어를 명분으로 중국을 견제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인도태평양 전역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차단하는 것이 전략의 핵심이다. 일본, 필리핀, 호주, 그리고 한국까지 포함된 연합방위 구도가 강화되는 가운데 대만은 그 한복판에 놓인 전초기지와도 같은 존재가 되고 있다. 한국 사회에 번지는 불안, 다음은 우리인가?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 사회에서도 불안한 반응이 확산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대만 다음은 한반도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등장한다. 중국이 대만을 무력으로 통제하게 되면 동아시아 해상교통의 주도권을 장악하게 되고 그 다음 타깃은 한반도일 수 있다는 논리다. 사실 군사적으로 중국이 한국을 직접 침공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 한국에는 미군이 주둔하고 있고 한미동맹은 여전히 강력하다. 중국이 군사력으로 한국을 압박한다면 곧바로 미국과의 직접 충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는 중국이 감수하기엔 너무 큰 위험이다. 그러나 간접 압박은 충분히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경제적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무역, 관광, 공급망, 외교적 선택의 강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중국의 영향력에 노출되어 있다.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 사태 때 경험했듯 중국은 군사력이 아닌 경제 외교 수단을 통해서도 충분히 압박 효과를 낼 수 있다. 대만 전쟁이 현실화될 경우 해상교통로 차단, 반도체 공급망 붕괴, 금융시장 불안 등 한국 경제에 직격탄이 될 변수들이 한꺼번에 터질 수 있다. 여기에 북한과 러시아까지 얽힌 구조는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든다. 중국과 전략적 이해관계를 공유하는 북한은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을 높일 수 있고 러시아 역시 극동 지역에서 군사활동을 강화할 수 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대만 문제를 지켜보는 입장이 아니라 사실상 그 파장 한복판에 놓여 있음을 의미한다. 이천이십칠 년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 결국 핵심은 시간이다. 중국과 대만 그리고 미국 모두가 이천이십칠 년을 중요한 분기점으로 보고 있다. 그때까지 중국이 군사적 준비를 얼마나 완성하느냐, 미국이 어느 수준까지 개입 의지를 명확히 하느냐에 따라 동아시아의 질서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 한국에게 이 문제는 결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 안보, 경제, 외교, 산업, 그리고 일상의 안정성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한반도 내부의 문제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대만 해협을 둘러싼 국제 질서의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고 외교적 경제적 리스크 관리 전략을 정교하게 마련해야 한다. 대만을 둘러싼 중국의 실탄 훈련은 단순한 군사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미래의 선택지를 미리 보여주는 경고에 가깝다. 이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대비하느냐에 따라 한국의 향후 십 년, 이십 년의 안보와 번영이 달라질 수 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공포가 아니라 냉정한 계산과 장기적인 준비다.